굉장히 실내 분위기가 좀 더 라운지에 온 듯한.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출고 당시 가격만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높은 금액에 출고가 되었던 명품 하이엔드급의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삼천만 원대 매물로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보통 에스유브이라고 생각을 하면 오프로드 감성이 짙거나 약간 터프한 이미지 덕분에 세단과 비교했을 때 도시적으로 타기엔 조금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가장 아름다운 에스유브이라는 별명을 가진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만의 조각품 같은 디자인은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남성분들의 품격과 존재감을 딱 맞추어주는 세련된 실루엣을 가진 바디 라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쿠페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한 느낌도 나는 것 같고요. 실내 인테리어 또한 앉는 순간 프라이빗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프리미엄 가죽과 럭셔리한 마감, 거기에 듀얼 터치 스크린과 ambient light는 디지털 감성과 클래식 감성을 동시에 느껴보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기다리고 기다리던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레인지로버의 대표적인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바로 벨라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디 삼백 알 다이나믹 에이치에스이 가장 높은 등급의 풀옵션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높은 출고가에 걸맞는 디자인, 옵션, 성능을 뽐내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떠한 매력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장점, 바로 에스유브이다운 파워풀한 성능인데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에스유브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해서 성능이 떨어지지 않겠죠. 브이식스 육 기통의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삼백 마력의 칠십일 점 사 토크의 강력한 엔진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또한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십사 킬로미터 정도 찍힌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연비를 자랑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빗길 눈길 안전한 풀타임 사륜구동에 부드러운 요트 같은 승차감, 바로 자동 팔 단 미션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바로 럭셔리한 쿠페형 디자인을 손꼽을 수 있겠는데요. 왜 이 차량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에스유브이일까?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자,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바로 이 에스유브이다운 공간성에 있는데요. 랜드로버의 에스유브이 차량들 공간성 넓기로 유명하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마저도 보시는 것처럼 에스유브이 본연의 실용성을 확실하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 랜드로버의 감각적인 설계가 더해졌기 때문에 좀 더 넓은 공간을 통해서 우리 사장님들이 좋아하고 즐겨하시는 여러 가지 여가 활동들 충분히 즐기실 만한 공간이네요. 이어지는 네 번째 장점은 압도적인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까 앞서서 설명을 드렸죠. 출고 당시 일억 이천만 원 딱 타면요, 그 이상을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블랙 바디에 보고 계신 것처럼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내 분위기가 좀 더 라운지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드는 실내 인테리어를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는 보고 계신 것처럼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카메라는 기본, 센터 fascia 쪽 디자인 밑으로는 공조기와 에어서스 주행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듀얼 모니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에어서스와 주행 모드, 공조기 전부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이 센터 fascia 쪽 디자인을 보시면요, 굉장히 럭셔리하다고 보실 수 있는데 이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실내 분위기를 잡아주는 것 같고요. 레인지로버의 마크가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 있는 브라운 톤의 핸들 디자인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측으로는 핸들 열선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리모컨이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 또한 R 다이나믹 전용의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브라운 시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 단계로 조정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함께 럭셔리 오디오 브랜드 메르디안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고요. 고급 차량에만 들어가 있다는 전동 사이드 스텝, 마지막으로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와 함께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도 덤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중요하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에 무사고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모델이고요. 출고 이후 육 개월간 성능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식스 가입된 차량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고 당시 일억 이천만 원이나 했던 고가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차량을요, 오늘 삼천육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